재입사까지 했으면서 에미레이트 항공을 그만둔 이유 솔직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 삶에서 가장 큰 결정을 내린 순간 중에 하나를 여러분과 나누어 보고 싶어요. 그건 바로 제가 에미레이트 항공을 퇴사한 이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많은 분들이 제가 왜 퇴사를 했는지 궁금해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 이야기를 지금까지 제대로 꺼내지 못했던 이유는 그만큼 복잡한 감정과 고민이 얽혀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처음으로 솔직하게 제 퇴사 이유를 하나씩 풀어보려고 해요. 이야기가 좀 길어질 수 있지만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일단 지금 비행 영상은 두바이에서 말레이시아로 가는 영상입니다. 저는 이천십사 년에 에미레이트 항공에 입사했어요. 입사 당시에는 정말 꿈을 이룬 기분이었죠. 그 이유가 제가 이 년 반 동안이나 승무원 준비를 해서 겨우겨우 입사를 했기 때문에 정말 더 특별했답니다. 세계를 여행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화려한 유니폼을 입고 일할 수 있다는 건 정말 매력적인 일이었어요. 처음 몇 년 동안은 그야말로 행복했어요. 매일매일 새로운 나라에 도착하고 각국의 문화와 음식도 경험하면서 아, 이게 내가 꿈꾸던 삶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비행 중심의 라이프 스타일이 주는 그 피로감, 그리고 제가 속한 환경의 한계를 조금씩 느끼기 시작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계속 열심히 일했답니다. 왜냐면 정말 재밌긴 했거든요. 그런데 그러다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가 터지면서 제 인생이 크게 바뀌게 되었죠. 코로나 정말 아, 너무 항공업계에 치명적인 일이었습니다. 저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육 년간 열심히 일했는데요. 글쎄 계약 갱신이 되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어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이 회사는 나를 평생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한국에 퇴사해서 돌아왔을 때 또 한 번 큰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제 경력이 항공업계 외에는 크게 인정받지 못하다는 거였어요. 그때 저는 좀 결심했습니다. 아, 내 커리어는 내가 쌓아야 되는구나. 뭐 회사 이름이나 뭐 그런 거랑 아무 상관이 없구나. 뭐 그런 결심을 하기도 했답니다. 아, 그리고 저는 다시 에미레이트 항공에서 저를 불러서 재입사를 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재입사를 하면서 이미 그때 다시 한번 퇴사를 염두하고 있었습니다. 재입사를 통해서 제가 하고 싶었던 건 좀 단순했어요. 제가 퇴사를 할지 몰라서 추억을 쌓지 못했던 그 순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추억을 쌓고 싶었고요. 그리고 앞으로 한국에서 퇴사해서 제 삶을 준비할 시간을 벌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재입사를 하고 나니까 점점 더 제가 고민했던 것들이 좀 뚜렷하게 느껴졌어요. 어, 제 고민했던 거는요, 바로 회사는 나를 평생 책임지지 않는다. 네, 재입사를 했지만 여전히 한번 잘린 경험이 있기 때문에 회사는 여전히 저에게 안정적인 직장처럼 느껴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에미레이트 항공은 매 삼 년마다 계약을 갱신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그 구조가 아, 앞으로 나를 어, 굉장히 불안하게 느끼게 하는 요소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퇴사한 이유는요, 나만의 일을 좀 하고 싶었어요. 제가 재입사하면서 가장 큰 변화를 느낀 게 바로 제 스스로의 주체성이었어요. 처음에 입사했을 때는 회사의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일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 가끔 솔직히 짜증나잖아요? 회사에서 시키는 대로 하긴 하는데 아니 이거 누가 만들어낸 건지, 진짜 비행하면서 필요한 거라고 해서 만들어낸 건지, 아니면 그냥 책상 앞에서 아이디어를 내서 이상적인 비행을 위한 서비스를 만들어낸 건지, 아무튼 뭐 그런 짜증도 살짝 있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특히 제가 재입사를 하면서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면서 인스타툰을 막 그리기 시작했는데 그때 되게 재밌었어요. 제가 모든 걸 결정하고 제 스타일대로 뭔가 일을 진행해보고, 그리고 또 승무원 준비생들이랑 소통을 하면서 도와주는 활동을 했을 때 저는 진짜 행복했습니다. 그런 경험을 통해서 좀 퇴사하고 더 주체적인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퇴사의 이유 중에 하나는 체력적인 한계가 왔습니다. 재입사 후에 저는 체력적으로 큰 한계를 느꼈어요. 아니 예전에는 진짜 안 그랬거든요. 그런데 잦은 감기랑 부상으로 인해서 병가를 쓰는 일이 많아진 거예요. 그런데 이런 항공업계에서는 병가가 곧 평가거든요. 제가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성실하게 비행을 해도 체력, 체력적인 이슈로 이렇게 인사고과가 낮아지는 일이 저에게는 좀 스트레스였습니다. 물론 회사 입장 정말 백 퍼센트 이해합니다. 승무원이 없으면 비행기가 뜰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승무원들이 항상 일을 해야, 어, 수익이 나는 거라서 맞는 이야기지만 제가 앞으로 계속 늙어갈 거잖아요. <laughs> 저의 체력적인 한계는 계속 더더더 심해질 거여서 저는 이런 구조 속에서 제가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조금 재밌는 이유인데 저는 정착을 하고 싶었어요. 네, 두바이에 살면서요. 저는 세계의 나라들을 여행하면서 항상 외국인이었답니다.
그런데 그 경험이 처음에는 즐거웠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어느 곳에도 속하지 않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외로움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그러면 한국에서는 어땠냐라고 하면 한국에서도 제가 외국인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제가 나름 뭔가 생각하는 방법이나 사는 방식이 조금 나름 달라졌었나 봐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내가 외국인 같다라는 느낌을 들기 시작하면서 아, 이거 큰일 났다. 나 빨리 한 곳에서 정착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 한 곳은 당연히 제가 한국을 사랑했기 때문에 한국에서 좀 안정적으로 정착해서 살고 싶다는 결심 때문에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퇴사 후 제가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퇴사 결심은 쉽지는 않았는데 지금까지는 일단 저는 제 선택에 후회가 없습니다. 이제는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찾아가고 있고요. 제가 제 커리어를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저는 요즘에 승무원 준비하는 학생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스스로 마케팅도 하고 홍보도 하고 상담도 하고 교재도 만들고 강의도 하고 진짜 주체성 백 퍼센트의 삶을 살아가면서 저는 새로운 목표랑 새로운 방향성을 설정하면서 지금 열심히 살고 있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영상을 편집할 때마다 너무 행복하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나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다면 이렇게 저처럼 추억 영상을 남겨보는 게 어떠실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제가 일했던 곳은 에미레이트 항공, 비행기 안, 그리고 퍼스트 클래스가 가장 제가 마지막 일한 곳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언제 또, 어, 그곳을 가보겠습니까? 이렇게 컨테이너가 덜컹거리는 그 소리도 너무 그립고요. 어, 창밖에서 보던 제가 오로라를 본 적도 있어요. 비행기 안에서. 그런 순간도 너무 그립기 때문에 저는 영상을 남기기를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퇴사하게 된 굵직굵직한 이유랍니다. 이제 제 비행 영상이 끝나는 건 아닌가 혹시나 걱정하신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 제가 찍어놓은 영상들이 있어서 계속 영상들은 올라갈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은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게 있다면 제가 그 질문에 답을 해드리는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런데 질문이 많지 않으면요, 은근슬쩍 다른 영상을 올릴 거고요. 참여해주시는 분이 많다면 전직 에미레이트 승무원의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비행을 끝내고 말레이시아에서 쇼핑을 하러 갔습니다. 제 단골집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일단 순두부찌개로 시작을 합니다. 아, 말레이시아에서 제가 꼭 먹는 게 바로 요 털 달린 빵입니다. 이게 뭐냐면 사실 털이 아니라 육포 같은 거를 가루로 내가지고 얹은 빵이거든요. 요것이 맛이 되게 특이해요. 빵인데 쫄깃하고 또 짭짤해요. 그래서 중독적인 맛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먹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돈돈돈키에 가서 쇼핑을 합니다. 여길 가면 정말 많은 것들을 구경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꼭 사는 것들을 여러분들께 조금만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꼭 사는 게 바로 이 온열 아이 마스크입니다. 제가 안구건조증이 있어요. 그래서 비행 필수템입니다. 비행기에서 조금이라도 쉬는 시간이 있을 때마다 이 온열 아이팩을 좀 사용하면 안구건조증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장거리 비행 가신다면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아, 요거는 동남아 가시면 사실 수 있는데 요거 쿨링 생리대입니다. 이 생리대 아마 더운 계절에 맞게끔 요렇게 나온 것 같은데 제가 한국에서는 잘 본 적이 없어서 보통 태국이나 말레이시아 요런 나라에 가면 제가 사오는 겁니다. 그리고 요것도 재밌는 게 요것들이 바로 조갯살이에요. 조갯살을 사서 솥밥을 해 먹으면 정말로 맛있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요렇게 안주거리가 정말 많아요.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안주거리도 저는 정말 많이 산답니다. 특히 요 꽃게 와사비 요것도 생각보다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맥주 안주로 정말 딱입니다. 근데 다만 생긴 게 조금 네, 이상하죠. <laughs> 네, 여기까지 저의 쇼핑이었고요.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